오늘은 수저를 활용해서 얻을 수 있는 유용한 꿀팁과 맛있는 닭발 요리 알려드릴게요. 먼저 준비한 닭발에 깨끗한 물을 부어주세요. 소금을 뿌린 뒤에 불순물을 제거해 주시고요. 대파 한 대와 생강을 조금 썰어줍니다. 준비한 닭발에 발톱이 달려있다면 가위를 사용해 썰어주시고요. 재료 손질이 끝났다면 냄비에 물을 부은 뒤 재료를 넣어줍니다. 삶으면서 나오는 불순물들은 냄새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제거해 주시고요. 뚜껑을 닫고 약 십 분 정도만 더 삶아줍니다. 잘 삶아진 닭발은 그릇에 넣어주세요. 차가운 물을 부어 닭발을 탱탱하게 만들어주시고요. 식힌 닭발을 냉장고에 잠시 동안 넣어줍니다. 수저는 포크나 젓가락, 나이프, 숟가락 뒷면 등 날카로운 부분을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도구를 준비했다면 탱탱하게 잘 익은 닭발의 뼈와 살을 분리시켜주세요. 이 과정이 귀찮으신 분들은 손질된 무뼈 닭발을 사주셔도 좋을 겁니다. 두 번째 재료 준비입니다. 양파를 조금 채 썰어주시고요. 청고추와 홍고추, 새콤한 맛을 더해줄 레몬 반 개, 색감을 더해줄 당근 조금, 삶아둔 닭발과 야채들을 한 곳에 담아주시고요. 양념입니다. 진간장 여섯 스푼, 발사믹 식초 세 스푼, 설탕 한 스푼, 물 한 컵을 넣고 닭발을 잘 재워주세요. 랩이나 비닐에 싼 뒤에 닭발이 절여질 수 있도록 냉장 보관해 주시고요. 짠! 정말 맛있는 닭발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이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새콤달콤한 양념과 쫀득쫀득한 닭발의 맛이 정말 일품입니다. 무뼈 닭발을 사도 좋겠지만 살을 발라내는 재미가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집에서 닭발을 활용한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